더 저평가된 아파트는 1등이 거제 센트럴자이와 시청역 비스타 동원이 동일하게 30% 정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근데 일단 멤버십 분부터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이노킴님입니다. 거센자를 보고 있고 사직동의 구축이 좋을지 거센자나 서면 아이파크가 좋을지 고민입니다. 시청역 비스타 동원이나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도 좋지 않을까요? 그러면 첫 번째는 이제 거센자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서면 아이파크, 그 다음에 시청역 비스타 동원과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 이렇게 4개를 좀 비교해 드리면 될까요? 예, 이렇게 4개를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예, 4개가 있는데 첫 번째 거제 센트럴자이, 거제 센트럴자이 1번 거센자, 2번이 서면 아이파크, 서면 아이파크, 그 다음이 시청역 비스타 동원, 시청역 비스타 동원, 그 다음이 이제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4개 단지를 비교해 볼 거예요. 자, 이 거제 센트럴자이 보면 일단 전 고점이 얼마였는지 봐야 돼요. 요즘 이제 지금 시국에서는 좀 전고점이 얼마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예, 그래서 일단 전고점을 얼마인지 보면 거센자는 이제 10억입니다. 30평대 기준으로, 30평대 기준으로 이제 전고점이 10억, 예, 10억이고요. 그 다음 현재 시세가 얼마냐면, 자, 거제 센트럴자이 이제 호갱노노 기준으로 보면 이제 거의 7억이죠. 7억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전세가는 4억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제 센트럴자이가 매매가가 7억, 예, 그 다음에 전세가 4억. 전세도 꽤 올랐죠. 그래서 이제 또 수익률이 바뀝니다. 그 다음 서면 아이파크 봅시다. 서면 아이파크 전고점이 얼마였는지 서면 아이파크 1단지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자, 서면 아이파크 1단지가 34평 기준으로 9억입니다. 9억. 전고점이 9, 1, 2, 3, 4, 9억. 그 다음에 현재 시세를 봐야 되죠. 자, 현 시세는 서면 아이파크 1단지 현재 이것도 거의 7억이네요. 7억에 전세가 3억 6천5백입니다. 7억. 3억 6천5백. 자, 일단은 요 두 개를 먼저 보면요, 이게 비교가 되니까 딱 좋은 것 같아요. 현재 가격 똑같습니다. 근데 전세 가격은 거센자가 더 높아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내가 전고점을 모른다 하더라도 저는 거센자가 한 표입니다. 왜냐면 전세 가격은 투자 심리가 제로입니다. 투자 심리가 전혀 없어요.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이 오르나 떨어지나, 떨어지면 이제 전세 가격을 못 받을 수 있다 위험은 좀 있겠지만 오르는 거에 대한 이득을 전혀 가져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임대의 가치가 이제 실수요의 가치라고 부르거든요, 부동산에서는. 그래서 임대료 대비 매매가가 얼마나 비싸냐 싸냐를 가지고 고평가냐 저평가냐 보기도 합니다. 특히 수익형 부동산은 월세 대비 매매가가 얼마냐 이걸 가지고도 보죠. 이게 이제 아파트로 조금 원리를 대입해서 보면 전세가 대비 매매가가 얼마나 높으냐 낮으냐 이게 이제 중요하거든요. 그래 보면 전세가가 거센자가 높다라는 거는 실수요자는 서면 아이파크보다 거제 센트럴자이를 더 선호한다라는 뜻입니다. 네, 근데 매가는 똑같아. 그러면 거센자를 투자했을 때 두 가지가 좋죠. 첫 번째는 투자 금액이 작게 들어가고요. 두 번째는 실수요자의 에너지가 더 좋기 때문에 거센자가 이 두 중에서는 거센자가 더 좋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제 고점 고평가도 보니까 고점일 때 보니까 거센자가 거의 10억이었고 지금 서면 아이파크는 이제 9억이었단 말이에요. 제일 대장 대 대장을 봤을 때. 그러면 고점 대비 가격도 보면 거센자가 좀 덜 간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도 거센자가 더 한 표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청역 비스타 동원 보겠습니다. 시청역 비스타 동원을 보면 35평이 8억 8,500까지 갔었습니다. 8억 8,500, 8억 8,500까지 갔었고, 현재 시세는 현재 이게 조금 그 호갱노노다 보니까 어떻냐면 한 건이 이렇게 좀 싸게 거래돼 버리면 이게 1개월 평균이기 때문에 탁 낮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세 개의 평균을 보면 한 6억 한 4천 이렇게 잡아야 될 것 같아요. 6억 4천 정도. 이 세 개의 평균을 보면 6억 2천 4천, 6억 2천, 6억 2천 정도 잡아보겠습니다. 자, 6억 2천. 시청역 비스타 동원은 6억 2천. 전세는 오히려 좀 높은 걸 잡아도 됩니다. 요새 전세가 귀하기 때문에 전세가 3억 6천. 자, 3억 6천. 그 다음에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 한 번에 하고 4개 같이 보시죠. 자, 일단 8억 9천, 8억 9천이고 최고가는 8억 9천. 시청역 비스타 동원과 이게 거의 비슷했다 맞죠? 근데 사실 입지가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를 좀 더 쳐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현재 가격 봅시다. 현재가 7억 2,500. 7억 2,500. 그리고 그 다음에 전세가 3억 8,500. 3억 8,500. 자, 이렇게 하면 더 저평가된 아파트는 1등이 거제 센트럴자이와 시청역 비스타 동원이 동일하게 30% 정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전세가율은 또 어디가 높냐면 전세가율은 이제 시청역 비스타 동원이 조금 더 높아요. 근데 거의 고만고만. 그래서 갭 투자 시에 단기적으로 수익률은 시청역 비스타 동원이 거센자보다 높은데 저는 거센자가 7억까지 좀 괜찮은 동호수를 가지고 7억까지 살 수 있다면 거센자가 오히려 더 나을 것 같아요. 수익률이 1.9% 차이인데 이 1.9%보다는 그래도 입지를 가져가는 게 좀 더 맞지 않냐 싶어서 이제 갭 투자 시에는 거센자를 가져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좀 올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센자가 좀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도 나는 오른 게 싫어 이러면 시청역 비스타 동원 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는 대출을 끼고 살 거야 했을 때 대출을 끼고 살 거야 했을 때도 수익률이 거센자가 더 높게 나오고요. 그 다음 시청역 비스타 동원, 그 다음 서면 아이파크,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가 제일 낮게 나옵니다. 그래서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가 왜 낮게 나오냐면요. 자, 이게 6년차 아파트인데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가 이제 이 뒤로 이 인근으로 해서 연양 라인으로 해서 개발될 게 너무 뻔히 보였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안 빠진 거예요. 다른 아파트 대비 많이 안 빠진 겁니다. 그래서 많이 안 빠졌다라는 거는 이 개발 호재 때문에 많이 안 빠졌고, 그러면 사실 실거주로서 괜찮은 아파트인데 투자로서는 우리가 많이 빠진 거를 사야지 조금이라도 이득이잖아요. 그래서 투자로서는 이득이 좀 덜한 겁니다. 예. 그래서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가 나쁘다가 아니라 실거주로서 충분히 좋고 앞으로 발전 가능성도 충분히 많은데 투자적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왕이면 많이 빠진 거를 사가지고 회복만 되더라도 수익률이 더 높기 때문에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조금 투자 가치가 위 4개 아파트보다는 이 4개 아파트 중에서는 이제 좀 가장 이제 좀 떨어지네요. 가장 좀 떨어집니다. 네. 그래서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거센자가 좀 높게 나오고요. 근데 거센자가 만약에 이제 한 7억, 지금 한번 볼까요? 실제 매물이 얼마인지 라이브로. 우선은 편의상 중층 정도만 보겠습니다. 그래서 30평대를 보고요. 참 6억대 우리 잘 찍어 드렸었는데, 자, 어쩔 수 없죠. 예. 자, 그 다음에 3층, 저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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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층 7억 하나 있습니다. 중층 7억. 중층 7억 있네요. 중층 7억. 뭐 한 7억 1,000, 2천, 7억 2천 정도면 좀 괜찮은 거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7억 2천이면 어떻게 될까? 거센자가 이래 7억도 좋게 나오는데. 그래서 7억 2천으로 봤을 때는 어떨까 해도 수익률이 나쁘지 않아요. 이게 저는 요 갭 투자 수익률이 80% 이상이면 괜찮다 이래 보거든요. 그래서 거센자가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1순위는 거센자, 2위는 시청역 비스타 동원, 3위가 서면 아이파크, 4위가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입니다. 이거는 이제 투자적 측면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라이프스타일님 질문. 안녕하세요 대장님. 어머니께 롯데캐슬 인피니엘 5구 분양권을 가지고 계십니다. 전망 좀 부탁드립니다. 부크TV 월 12,000원 멤버십에 오시면 직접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추천 아파트, 추천 토지, 추천 건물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역은 부산, 서울, 경기도, 대구 이렇게 골고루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한 달만 하고 끊으셔도 되니까 필요한 분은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저희 신규 강의, 현장 답사 참여 가능하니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